헝그리앱 TV.
네, 안녕하세요. 헝그리뷰의 전현민입니다. 네, 이번에는 여러분들 탑 오브 탱커에 대해서 계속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알아볼 시스템이에요. 마지막으로 알아볼 시스템 미궁 시스템입니다. 미궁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세 개의 던전이 있습니다. 세 가지 던전 중에 한 군데는 물리 방어가 굉장히 높은 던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마법 방어가 굉장히 높은 던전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표 영웅을 제가 가지고 있다면 그 대표 영웅을 뺀 나머지 영웅들로만 공략을 할 수 있는 그런 던전이 있어요. 미궁이 어떤 시스템이냐면은 여러분들 조그마한 맵이 있어요. 맵이 있는데 그 맵으로 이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저희 캐릭터를 움직이다 보면은 몬스터들을 맞닥뜨릴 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자를 얻어 가지고 골드를 또 획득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상자 또 열다 보면은 또 몬스터가 또 튀어나온 경우도 있고 다양한 경우들이 있어요. 이 변수들을 전부 다 물리치게 되면 100%가 되면서 또 황금 상자가 열리게 되거든요. 그 황금 상자까지 열게 되시면 이 미궁은 끝이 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이제 미궁은 굉장히 간단하게 알아봤어요. 오늘 미궁까지 알아보고 여러분들께 이제 탑 오브 탱커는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한마디 해드리려고 합니다. 탑 오브 탱커라는 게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봤을 때 첫 이미지는 굉장히 귀엽다, 3D 캐릭터가 굉장히 신선하다 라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저번에도 설명해 드렸다시피 지금 설명해 드린 시스템만 또 5개인데 거기 말고도 또 다양한 시스템이 또 더 있거든요. 시스템이 많다 보니까 이게 너무 헷갈리고 어렵고 그렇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텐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해 드렸다시피 처음에 던전 시스템 아시면 되고요. 아이템 시스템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시게 될 거고요. 레벨 되면 길드 열려요. 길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궁 시스템 또 레벨 되면 또 열리게 되니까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 그냥 던전이에요. 깨시면 됩니다. 예, 깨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즐기시는 마지막 최종 컨텐츠가 아레나죠. 아레나 가셔갖고 1위 하시고 2위 하시고 그러시면은 굳이 과금 안 하셔도 돼요. 과금 안 하시고 계속해서 이제 돈 벌면서 캐시 아이템 벌면서 게임을 하시면 되거든요. 굉장히 탄탄한 스토리에 탄탄하게 준비되어 있는 콘텐츠들이 여러분들 굉장히 즐겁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네, 여기까지 탑 오브 탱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보았고요. 네, 저희가 이제 이 코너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다양한 게임들을 소개를 시켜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지 못했던 정말 재밌는 숨어있는 게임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헝그리뷰의 전효민이었습니다.
헝그리앱 TV.